도착 캠핑 칠백. 요요, 안녕하십니까, 경입니다. 자, 제가 여름만 되면 되게 오고 싶었던 캠핑장이 있어요. 있는데 맨날 예약이 풀이라서 못 오다가 드디어 예약이 돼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 어, 여기 캠핑장이 다른 곳보다는 좀 규율이 있어요. 좀 엄격하세요. 사장님 자체가 엄격하셔서 이 일행들이 같이 오면 안 됩니다. 성인 딱 두, 두 명, 두 명밖에 안 되고 거기에 추가 한 명, 그리고 뭐 어린이들 있으면 딱 네 명밖에 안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같이 뭐 제 이름으로 이름을 바꿔서 같이 일행을 하게 되면 둘 다 강퇴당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 마인드가 조용히 와서 조용히 쉬다가 그냥 가라, 약간 이런 마인드인데 또 어떻게 한편 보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왔고 이런 규율도 엄격한데 온 이유가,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계곡이 멋져요. 어, 한국의 라오스라는 계곡이 있습니다. 자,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이름은 캠핑 칠백이고 어, 계곡 이름은 흥정 계곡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따 그 계곡 보여드릴 거고, 잠시 계곡 가는 길에 캠핑장 분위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이 사이트인데 십사 번 사이트, 어, 여기 딱 데크 있는 사이트가, 저희 사이트만 십사 번 사이트는 풀숲 안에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들은 다른 분들은 안 그런데 저희 거는 여기 들어가 있고, 에이 팔 번인가 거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숲속 약간 느낌이 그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프라이빗? 근데 앞에 보시면 안 그렇습니다. 다 텐트들 많고 다 이렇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만 딱 저희 데크만 들어와서 제가 되게 잘 잡았어요. 잘 잡아서 아무튼 하면서 제가 캠핑장 분위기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한국에 말씀드린 한국의 라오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요. 자, 먼저 저희 오늘 하루 묵을, 어, 사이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십사 번이고요. 다른 사이트들 보면 이 파쇄석 아니고 이거 뭐지? 무슨 바닥이라 그랬죠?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저희 에이 십사 번은 보시면 자, 요런 식으로 숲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을 줘요. 어, 다른 데랑 틀리게 에이 십사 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중간중간 요런 게 있어요. 에이 팔 번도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약하실 때 보시고 약간 이런 느낌 원하신다면은 미리 먼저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여기가 바로 계곡 앞쪽이라서 소리가 좀 시끄럽긴 할 것 같아요. 물소리가. 벌레도 좀 많을래나? 딱 근데 요 느낌만 봤을 때는 되게 엄청 프라이빗하고 저희만 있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 딱 돌면 그냥 캠핑장입니다. <laughs> 자, 한번 계곡 내려가기 전에 다른 곳도 한번 이 캠핑 칠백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칠백 보면 이쪽에 데크 사이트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에이 십 번, 자, 에이 십사 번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보시면 됩니다. 캠핑 칠백 안내도. 어, 우리 자리가 여기야. 에이 십사 번. 근데 에이 팔 번도 약간 요런, 우리 그런 느낌일 거야.
아, 들어가는
여기들은 아예 계곡 밑에 좀 내려가는 쪽.
여기도 좀 더 좋겠다.
어, 여기 이제 프라이빗, 여기가 더 프라이빗 하더라고. 요, 요 라인들.
아,
여기,
어, 아, 우리 옆에 저기 내려가는 데 아예 삼 분인가 보다. 저기도 괜찮던데.
어, 근데 여기는 그런 계곡 아니, 여기가, 여기가 그 아까 라오스 계곡.
아,
자, 한번 돌아볼게요. 아, 자, 여기가 개수대. 여기가 씻는 곳. 자, 개수대 이쪽에 있고요. 저쪽이 이제 음식물 쓰레기 하는 데고. 자, 남녀. 열 시에 매너 타임이라서 열 시 되면 끝납니다. 자, 샤워실. 자, 깔끔합니다. 샤워실 있고요. 자, 이쪽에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가 관리실. 사장님 뒷모습입니다. 자, 사장님 멋있습니다. 자, 여기 관리실이고요. 여기 아까 밑에 보면 이렇게 데크들 보이시고, 자, 여기 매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흡연실, 흡연구역 저기서만 하셔야 돼요. 자, 캠핑 칠백은 이렇게 돼 있고요. 저 안쪽에도 사이트가 저렇게 있으니까 안내도랑 예약하실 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적해요. 한적하고 조용히 와서 그냥 조용히 막 시끄러운 그런 캠핑장이 아니라서 그렇게만 지켜주시고 그냥 하면 괜찮은 행-, 캠핑장 같아요. 음, 조용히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거. 자, 이쪽에 에이 삼십. 그리고, 어, 캠핑 굳이 안 해도 숙박동이 따로 있더라고요. 세 개인가? 이렇게 있어서 숙박만 하실 분들은 오셔가지고 꼭 장비 없으시다 이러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어, 그냥 숙박 예약하셔서 거기도 이 인밖에 안 돼요. 여러 명 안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파쇄석 있고 데크 다 이렇게 다 나눠져 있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저희도 가서 피칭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늦을 것 같아서. 자, 피칭하고, 어, 또 계곡에서, 계곡 가서 좀 신나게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피칭 완료했는데 어, 공간이 되게 애매해서 타프가 잘 이게 이쁘게 안 쳐지네요. 그리고 팩도 지금 오징어 팩도 안 들어가요. 어, 그거 잘 생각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찌어찌 타프는 쳤는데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타프는 쳤는데 원래 제가 타프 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위에 어, 나무 그늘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그냥 일단 피칭은 완료했습니다. 공간이 안 나서 되게 힘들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오징어 팩 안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분위기는 좋네. 자, 이제 저는 옷 갈아입고 계곡 한번 가볼게요. 너무 땀을 많이 흘려서 덥다. 계곡으로 가보겠습니다. 요요. 자, 여기 사 번 사이트 있죠? 여기랑 삼 번 사이트 중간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한국의 라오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알 이 번 여기네요, 그냥. 요렇게. 알 오 번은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알 오 번, 알 이 번. 계곡 내려가는 길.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좀 그거에서 그럴 수도 있어.
많을 때 조금 멀 수도 있겠다. 살짝.
주차 밑에 해놓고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계곡 밑으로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가 알 이 번. 근데 여기도 되게 나쁘진 않긴 한데.
좀 단독 좀 있긴 하잖아.
그러니까 프라이빗하지. 오, 보입니다, 보입니다. 한국의 라오스 어떤 느낌일지. 음, 자, 한국의 라오스 흥정계곡 캠핑 칠백. 오, 멋있죠? 와. 여기가 포인트인가? 사진 포인트 여기가 이쁜가? 되게 멋있게 나오네 여기. 그지? 여기 포인트가 되게 이쁜 것 같아. 여기저기 찍어도 다 이쁘게 나올 것 같아. 근데 여기도 사진 포인트. 자, 스팟이 많네. 저기 가서 찍어도 이쁠 것 같긴 한데 저긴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 음, 아무튼 여기도 이쁘네요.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연인은 어, 계곡 들어갈 생각은 안 하고 저렇게 사진 찍을 것만 하고 있네요. 저렇게. 아, 저러고 한 지금 한 이십 분을 저렇게 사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또 연인은 사진 찍어달라고 저러고 또 서 있네요. 여기서 사진 각, 천장각 나오겠습니다. 천장. <laughs> 오셔서 이쁜 사진 많이 찍고 가시길 바래요. 요요! 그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신발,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아쿠아 슈즈 같은 거, 어, 신고 오세요. 접지력 좋은 것들. 미끄러울 수 있어요. 이끼 같은 게 많아서. 자, 저는 이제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요! 아, 물이 너무 차가운데? <gasps> 얼 것 같아, 다리. 와, 와, 못 있겠다. 오, 조끼를, 안전을 위해서 조끼를 한번 입어보고. 오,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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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우아한 거 봐, 우와. 그냥 물속에 있는데. 우와, 우와, 오, 와, 오. 칠월, 칠월 지금 이십오일이고, 어, 중복, 중복이고, 지금 시간이, 어, 해가 길어져서 지금 일곱 시가 넘은 시간이긴 하거든요. 어, 근데 저 입술이, 어, 우리 와이프가 보랏빛으로 변했다고, 어, 위험하다고 그랬는데, 지금 오한이 와요, 오한이. 물속에 오한이 와서, 여기는 지금은, 뭐라 그래야 되지? 어, 물놀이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열기 식히러 잠깐 들어갔다 나왔다? 이 정도? 어, 제가 웬만하면 안 그러겠는데 너무 추워요, 정말. 물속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 분을 못 있겠어요. 와.
내일 다시 했을 때 한번 도전해 보긴 할 건데, 어, 지금은 이제 아닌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추워요. 뜨끈한 것 좀 먹으러 <laughs> 가야 될 것 같아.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든지, 내일도 아마 추우면 안 할 거예요. 어우, 너무 추워 진짜. 처음에 입술 이렇게 변한 거. 어, 아무튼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너무 시원하다. 이건 진짜 얼음물이야, 얼음물. 와. 일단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추워 지금. 와, 우한, 우한. 요요. <laughs> 자, 오늘 저희 캠핑 메뉴는 중복이기도 하고 해서 어, 또 얼큰한 거, 물놀이 하고 나면 얼큰한 거 땡기고 하니까 닭볶음탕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소곱창까지. 그래서 곱돌이탕. 맛있겠죠? 자, 자 이제 곱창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어, 맛이 틀려. 그, 그 닭볶음탕, 그 닭볶음탕 그 맛이 아니야. 음, 국물 자체가 틀려. 이게 국 때문에 그런가. 아, 중복 제대로 보낸다. 중간에 다 익었나? 아, 너무 익었다. 음, 완전 맛있다. 국물에 부어서 먹어. 어, 너무 맛있다. 꼭 닭볶음탕에 곱창 넣어서 드십시오. 너무 맛있어요. 곱창만 더 먹게 될 것 같은데?
어, 이 계곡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진짜 저희 귀마개 없었으면 잠 못 잘 뻔했어요. 요 귀마개 알리에서 팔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귀에 쏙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딱 맞아서 귀에 맞게끔 나온 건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가격도 싸고. 그 여행 가거나 꼭 캠핑 아니시더라도 여행 가거나 그런 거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귀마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차에 맨날 놓고 쓰거든요. 차박하거나 이럴 때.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구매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팁이에요, 팁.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리가 들어가는 순간 그냥 그게 안 돼. 오한이 와. <laughs> 춥지. 한번 나왔다 들어가면 못 들어가. 근데 여기 냉기가 있어서. 와. <laughs> 못하겠지. 너무 춥지?
음. 와. 진짜 바다 같아. 근데 확 잠깐만. 와. 와.